얘는 뭐 간단합니다. 그냥 수정해 주는 거예요. 이거 그냥 못하신 분들만 보셔도 되는데 난이도가 높지 않아요. 일단은 뭐 빨간 줄은 이런 녀석들한테 지금 달려 있는데 뭐래요? Syntax error는 그냥 문법 오류예요. 얘가 안 되는 이유는 소괄호 빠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힌트를 얻고서 소괄호를 넣고 나서 다시 올려보면 다른 걸로 뭐라 합니다. 이제 type mismatch 뭐겠어요? 얘랑 이 타입이랑 맞지 않는다. 이 행위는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10을 저장하던가 아니면은 이 앞에 타입을 자동차 타입으로 바꿔주던가 해야겠죠. 여기서 말하는 자동차는 이 녀석이 아니라 얘가 맞겠죠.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바꿔주는 편이고, 타입 잘 맞춰줬고 이 안에 들어있는 기능을 실행하려고 봤더니 이런 기능은 없어요, 실제로 보면. 그래서 보시면 달립니다는 없어. 이거 달리다 같은데 이걸로 바꾸던가 아니면 달립니다 쓰려면 네가 새로 만들어야 돼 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 얘가 달리다 원래 갖고 있는 method로 바뀔 거고, 그게 아니다, 나는 아예 다른 거였다 하면은 새로 만들어 버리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표현을 잘못한 것, 뭐 특히 이런 거, 중간에 이런 거 빠지는 거, 이러면은 사실 짝이 안 맞는 부분은 얘랑 이 부분이 빠진 건데, 왜냐면 클래스랑 클래스는 격리되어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 뭘 한단 말이에요. 이거 찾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Class body를 중괄호를 통해서 끝나지 않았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얘가. 그죠? 실질적인 짝은 이 녀석밖에 없는 건데, 그래서 보시면은 얘랑 얘랑 highlighting 되죠. 얘랑 얘랑 highlighting 되고 얘랑 얘랑 짝이고, 얘도 이 main method 거 있고 얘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좀 한 번씩 클릭해 가면서 자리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본 거죠. 그럼 이제 highlighting 되는 게 생겼기 때문에 좀 보기가 편할 거예요. 그래서 줄바꿈이 중요해요. 얘는 특히나 더 눈에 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일 경우가 많을 거라서 Control Shift F는 그냥 습관처럼 눌러주세요.